그래서 이 방법으로 해도 너희들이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해서 우선 두 개 다 해봤는데 뭐가 괜찮은지는 너희들이 골라봐. 둘 다 나는 상관이 없긴 한데 선생님이 우선은 답안지에 있는 거를 한번 해볼게. 답안지 있는 것도 보니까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먹었지? <laughs> 그래서 한번 해볼게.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x라는 애가 1, 2, 3, 4, 5, 6이고 y라는 애가 마이너스 9부터 해가지고 9까지 갈 거야. 그지? 그런데 지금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가를 보니까 fx1 플러스 2에다가 fx2가 있어. 그지? 근데 내가 fx에다가 진짜 어떤 숫자 넣을 거냐면 1부터 하나씩 넣어볼 거야. 1부터 하나씩 넣어볼 거야. 그래서 f1은 무엇이냐? f2를 더해야, 그죠? 더하면 f2가 되겠죠. 왜냐면은 그 다음 거보다, 그러니까 여기다 3을 써도 되긴 하는데 3을 바로 써버리면 안 되는 이유가, 그럼 여기가 2였어야지. 그 바로 앞에 있는 2도 얘보다 커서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갑자기 3을 쓸 수 없어. 3이나 4라 앞자리를 쓸 수가 없어. 항상 그 바로 앞에 있는 것보다 그 앞에 있는 것보다는 2 차이가 나야 되거든. 그지? 근데 갑자기 우리 이렇게 계산해서 부등호로 푸는 거는 당연히 답 문제가 좀 어렵지 않겠냐? 그지? 그래서 이 부등호를 등호로 바꿔볼 거야. 뭐로 바꿔본다고?
등호.
등호로. 여기 어려워. 잘 봐. 여기 넣기만 숫자밖에 안 넣었어. 나 지금 숫자밖에 안 넣은 거야. 1 넣고 2 넣고 넣은 안 넣었어. 이거밖에 안 넣었어. 그러면 F1이 나는 뭔지는 몰라. F1이 뭔지는 모르지만 거기다가 2를 더했어. 그지? 근데 꼭 2보다 더해야 되는 건 아니야. 왜냐면 더 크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아무것도 안 더해도 되고 얘가 그냥 조금 더 커도 돼. 그러지 않아? 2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더 커도 된다고. 꼭 2만큼 크지 않아도 돼. 3만큼 커도 되고 4만큼 커도 되고 뭐만큼 커도 돼. 근데 그 뭐가 뭔지를 모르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쌤이 A를 쓸 거야. 그러면 F2가 되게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말을 이해를 해야 돼. A라는 건 뭐야? 몇도 될 수 있어? 0부터 가능해. 왜 0 되면 딱 2 큰 거야. 는이 있잖아.
네.
1 넣으면 2하고 좀 더 커. 1만큼 더 큰 거야. 2 넣으면 2 크고 거기다 2만큼 더 큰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이 A는 뭐야? 0부터 몇 가지인지 모르겠지만 좀 더 있는 애들이라고 생각하면 돼. 몇 가지 됐죠? 그럼 F2라는 애는 어떻게 될까? F2에다가 2를 더해서 F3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이거를 뭐로 고칠 수 있다고?
네.
는으로 고쳐보겠다고. 그래야지 우리가 계산하기가 편해. 그럼 2에다가 A를 여기다 썼으니까 이미 다른 숫자를 써야지. 어떤 B만큼 좀 커. 그러면 F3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그럼 또 해볼게. F4는 3은 뭐겠어?
C.
C만큼 커야 F4가 돼.
그 다음 하나 더. F4는
D.
이제 2에다가 T만큼 커야 F5가 돼. 한 번 더 해야 돼. F5는 2 크고 2만큼 커야 F 누가 돼?
6.
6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하나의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어디까지 가야 되니까? 6까지 가야 되니까. 그러면 F1에서 더하기 2하고 A를 한 것이 뭐라 그랬어?
F2.
F2라 그랬어. 그 F2가 이것이 방금 이거잖아. 이게 이거야. 맞지? 이거 자리에 요거 2 더하기 B를 해야 누가 돼?
3.
그렇지. 2 더하기 B를 하면 이제 F3이 된 거야. 맞지? 그럼 F3에 3에 2 더하기 C를 하면 누가 돼?
4.
그렇지. 2 더하기 C를 하면 4가 된 거야, 이제. 거기에다가 또 2 더하기 몇을 하면?
D.
2 더하기 D를 하면 누가 된 거야, 이제?
5.
5가 된 거야. 아직 안 끝났어. 거기다가 뭐까지 더하면? 2 더하기 2까지 해야 누가 돼?
2. 6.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이해됐어? 그래서 F6이라는 애가 F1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는 걸 알아냈어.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거든? 그러면 F1 있고 2가 몇 개 있어? 10개, 5개 있으니까 10개가 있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2를 했을 때 F6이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D가 없어.
아, B가 없니?
D.
D 플러스 2. 여기까지 6이 된 거야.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F, 우리 지금 보면 지금 F1이라는 건 1이 어딘가를 갔다는 거잖아. 그럼 제일 적을 때 간 애가 누구보다는 갈 수 있어? 마이너스 누구보다 9보다는 커야 되지. 그래서 F1이라는 애는 어디 갔을까? F1이라는 애는 마이너스 9보다는 무조건 커야 해. 그리고 F6이라는 애는 여기 뭐야? 플러스 9보다 무조건 작아야 해. 여기까지 됐지?
네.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아이가, 얘라는 애가 누구보다 작아야 돼?
9.
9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 우리 F 지금 어딨어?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우선 됐고, 그 다음에 또 그게 있어. 여기 또 이게 첫 번째 우선 지금 기역을 지금, 아니, 가를 지금 정리를 한 상황이야. 나도 해줘야 돼. 나가 있어. 나가 뭐야? F6은 F3 더하기 10이야. 우리 아까 F6이 뭐라고 했어? 이렇게 겁나 긴 거 보이지?
네.
F6이 이거야. F6이 F1 더하기 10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2가 F6이야. 그럼 우리 F3은? F3 어딨어? 여기 있잖아.
네.
F3은 어디까지 더한 거야?
B.
B까지 더한 거야. 그지? 그래서 F3은 F1에다가 2 더하기 A, 2 더하기 B를 한 거야. 이게 F3이야. 여기까지 됐지?
음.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사라지고 A, A 사라지고 B, B 사라지고 얘가 10이니까 얘 넘어가면 C 플러스 D 플러스 2가 얼마라는 거야? 잠깐만, 10도 있어. 어디에서 10이 사라졌냐? 아, 여기 뒤에 플러스 10이 있지. 이렇게. 그러면 4가 딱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니?
음.
그럼 이게 4라면 여기 보면 요것이 4라는 거잖아. 그럼 14지.
음.
14가 넘어갔어. 그럼 얼마니?
5.
마이너스 6이냐?
5.
14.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가 F1 더하기 A 플러스 B가 되는 상황이야. 여기까지 됐니?
음.
그럼 봐봐. 여기에서 이렇게 정해져 먼저. 여기에서 C랑 D랑 E랑 더해서 누구 나온다고?
4.
그러니까 3개 가지고 4 만드는 거잖아. 누구야?
3.
한 개 나왔지? 그럼 이제 A, B만 정해주면 나는 되네. A, B만 정해주러 이제 간다. 이제 해볼게. 우리 F1이라는 애, 얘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마이너스 9보다, 9부터 시작이야. 마이너스 9보다 얼마만큼 더 있어? 이 방금 전 A처럼 K1만큼 더 있는 거야. 0일 수도 있어. 0부터 좀 더 있어도 돼. 무슨 말인지 되지? 그래야지 9보다 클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마이너스 9 플러스 K1으로 한번 해볼 거야. 여기까지 됐니? 졸려 죽네.
음.
이거 어려운데. 졸려 죽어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또 F6은 어딨어? 여기까지 있으면 됐고, 그 다음에 F6은 어딨어? F6은 이거죠?
네.
F6은 이거죠? 지금 여기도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F, 잠깐만요. F6, F1이 이거, F6 이거죠?
네.
F6이 여기도 는으로 바꾸면 지금 여기 F6이 원래 얼마야? F1에다가 10에다가 A 플러스 B 플러스 4잖아. 그죠? 이걸 부등호로 바꾸려면 부등호를 는으로 바꾸려고 하니까 여기 뒤에다가 뭐 써? K2를 쓰는 거야. 그래서 이 K2는 어때? 0이 될 수도 있고 1, 2, 3, 4 쓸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을 쓸 수도 있고, 그래서 그보다 적은 수를 쓴 거라고. K2 어떤 수를 어떤 수를 더해가는 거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A6이 얼마야? 방금 요거 계산한 게 요거 잠깐만. 요거로 바꿔서 쓰자. 여기를 바꿔서 쓸게.
그래서 요거 자리에다가 이거 넣냐? 요 자리에다가 요걸 여기다 넣을 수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9 플러스 K1 플러스 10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4 플러스 K2가 9야. 됐죠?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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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니까 얼마야? 14에다가 빼니까 5지. 넘어갔어. 그러면 K1 플러스 K2 플러스 그 다음에 A 플러스 B로 누구 만들면 돼? 5 만들면 되잖아. 그래서 4H 얼마 되는 거야? 5가 된 거야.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곱하면 답이 나와. 이해 됐어요? 이해 됐어? 좀 어렵지?
네.
어렵지? 이게 어디의 버전이야? 답안지에 나온 버전이야. 그러니까 다시 설명을 하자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야? 부등호를 뭐로 바꿔야 된다?
네.
등호로 바꿔야 된다. 는으로 바꾸는 걸 필요하다. 왜 A를 더했다? 얘는 0부터 시작해서 어떤 수를 조금씩 넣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어디까지 해? F6까지 고쳐. 그걸 가지고 이제 얘는 마이너스 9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다 또 마이너스 9보다 조금 더 큰 거. 여기는 9보다 적어야 되니까 얘는 얘가 어떤 9보다 얘가 9라 했으니까 9에다가 어떤 수를 조금 더 더하는 거잖아. 이쪽에다가. 됐지요? 여기다가 이만큼을 해주면 9가 되는 거죠. 여기를 좀씩 내리는 줄어들이는 거지. 줄어들이는 거. 뭘 얼마큼 줄일지는 모르겠지. 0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조금씩 줄어들이는 거지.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아직 안 끝났어요. 나 이거 우선은 지워야 되긴 한데 우선은 찍어보세요. 찍어놓고 그냥 핸드폰 찍어봐. 찍어놓고 선생님이 이거 지울게. 그 다음에 나 지울게요. 지우고 쌤이 하는 버전 한번 해볼게. 근데 이것도 나쁘지는 않아. 이게 작년에도 비슷한 게 나왔거든요. 똑같지는 않은데 그냥 부등호를 등호로 바꾸는 유형이 나왔어. 부등호를 등호로 바꾸는 유형이 방금 이렇게 나왔어. 똑같진 안 나왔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왔어. 뒤에 뭐 하나를 더 더하게끔 부등호를 는으로 바꾸는 거. 그건 너희들 처음 하잖아. 그치? 그걸 좀 생각해내려고 이걸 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버전 한번 해볼게. 나는 내가 한 버전은 나에 집중했어. 나가 F6은 F3 플러스 10이야. 그래서 될 수 있는 숫자를 써봤어. 1 마이너스 9, 2 마이너스 8, 3, 4, 5, 6, 7, 8, 9. 마 1, 마 2, 마 3, 마 4, 마 5, 마 6, 마 7 이렇게 써봤단 말이야.
그렇지? 이렇게 써봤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전개를 한번 해봤어. 봐봐. F3이라는 애는 만약에 얘를 들어가야 돼. 1, 2, 3, 4, 5, 6이야. Y가 마이너스 9부터 시작해서 9까지 가야 돼. 그러면 만약에 F6이 1이야. 1한테 갔어. 그지? 그러면 3은 어디로 갔다는 거야? 3이 이렇게 갔다는 거지.
네.
그러면 우리가 아까침에 가에 의해서 3보다 적은 애, 뭐 1이라든지 2라는 애는 3이 간 숫자보다 두 칸이 더 적어야 돼. 그잖아. 근데 얘는 갈 곳이 없잖냐?
네.
여기밖에 못 가는데 그러면은 마이너스 9면 얘도 3도 마이너스 9, 2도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은 안 된단 말이야. 얘 안 돼.
네.
얘도 안 돼. 얘 마팔로 가봤자 두 칸 차이 안 나잖아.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 어디까지 안 되냐면 여기까지 안 돼. 왜 그러냐면 이제부터 봐볼게. 왜 여기서부터 되는지 한번 생각 선생님 설명해 줄게. 왜 여기서부터 되냐면 봐봐. 이게 되는 이유를 설명해 줄게. 마이너스 9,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잖아. 얘가 마이너스 5한테 갔어. 그러면 2는 무조건 두 칸 차이 나야 된다니까. 두 개 차이가 나야 돼. 두 개보다 더 적어야 돼. 그러니까 얘는 7한테 갈 수 있어. 얘는 두 개 더 무조건 얘한테밖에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그러면 이거를 이제 좀 써볼게. F1이라는 애와 F2라는 애와 F3이라는 애, F4라는 애, F5라는 애, F6이라는 애가 있어. 적어도 두 개 이상 차이가 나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 내가 누가 갔을 때, 얘가 마이너스 5로 갔을 때. 그러려면 얘는 무조건 어디로 가야 되니? 5로 가야 해. 저기 써놨잖아. 얘네들은 무조건 이게 만족해야 되니까. 그지? 그러면 얘네들이 갈 수 있는 건 딱 갈 수 있는 게 몇 개야? 얘가 마이너스 딱 9밖에 못 가. 그지?
네.
얘는 딱 어디밖에 못 가? 마 7밖에 못 가. 이해됐지? 그러면 여기 안에 갈 수 있는 숫자를 생각해. 이게 마이너스 5잖아. 그럼 얘는 몇부터 갈 수 있어? 두 칸 차이 나니까.
아,
마 3부터 갈 수 있어. 얘는 뭐 갈 수 있어?
마이.
마이너스 1이 갈 수 있어. 그럼 5까지잖아. 숫자가 되게 생각보다 많지. 그러면 얘는 꼭 마이너스 1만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마이너스 0도 갈 수 있고 1도 갈 수 있고 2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숫자를 한번 써볼게. 얘는 마 3부터 무조건 시작해야 돼. 마 3보다 더 클 수도 있어. 마 2가 될 수도 있어. 그럼 마 3부터 시작했을 때 마 3, 마 2, 마 1, 0, 1, 2, 3, 4까지 있다고 여기는 5니까 4는 안 돼. 3까지 있다고 생각을 치면, 왜냐면 4가 돼버리면 두 칸 차이 안 나잖아. 둘 차이 안 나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잘 봐.
만약에 4가 마이너스 3이라면 이거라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어. 그러지 않아?
네.
두 칸 차이만 넣으면 된다니까. 그래서 몇 가지야? 5가지야. 얘가 만약에 이거라면 몇 가지겠어? 여기서부터 될 거 아니야. 몇 가지야?
네.
4가지야. 오케이? 얘가 마이너스 2라면 4가지. 그지? 그럼 똑같아. 마이너스 1이라면 몇 가지? 여기서부터 3가지. 그 다음에 2가지, 1가지. 어디? 얘가 만약에 1이 된다면 이거 3 한 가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됐지?
네.
그러면 아까 말했어. 이건 딱 여기서 몇 가지밖에 안 나왔어? 한 가지 나왔어. 한 가지에 몇 가지 나왔어? 지금 여기
15.
15가지 나온 거야. 동시에 되고 있는 거 맞지? 그래서 이거의 답은 몇이다? 15가지야. 1 곱하기 15가지. 맞지?
네.
하나만 더 해보면 얘가 어떤 이제 반복이 되는지 보여. 이제 하나만 더 해볼게. 딱 하나만 더. 다른 색깔로 해볼게. 이번에는 아까 우리 이제 여기까지 했잖아. 그 다음 이거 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 얘가 마4여야 해. 자, 좀 밑에 써볼까? 얘가 마4여야 해.
네.
그 다음에 얘는 6이어야 해.
6,
그럼 이 사이를 잘 봐봐. 봐봐. 얘는 한 칸 커졌지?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4까지 하나 증가했잖아. 여기도 5에서 6까지 하나 증가했지. 그럼 가운데 개수가 변했겠니? 얘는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해서 마2, 마1, 0, 1, 2, 3, 4. 개수 그대로 똑같이 몇 개니?
7개.
7개냐? 4. 하나, 둘, 여기 7개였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똑같지?
네.
그럼 여기는 항상 몇 개 나오겠냐?
15.
무조건 15개 나와. 여기는 항상 15개야. 무조건 곱하기 15개, 곱하기 15개. 이렇게 계속 나가는 거야. 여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이제. 여기만 신경 써주면 되는 거야. 해볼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4잖아.
네.
그러면 여기서 쓸 수 있는 숫자가 마 9부터 마 9, 그 다음에 마 8, 마 7, 마 6까지밖에 안 돼. 맞지? 왜냐면 여기가 4, 마 4니까.
네.
무조건 두 개 차이 나야 되니까. 그럼 얘가 처음에 얘가 마이너스 9라면 얘가 될 수 있는 건 요거 두 개잖아?
네.
그 다음에 얘가 이거라면 이거 한 개잖아? 그럼 이건 1이었어. 얘는 1 더하기 2였어. 맞지? 그럼 그 다음 거 생각해봐. 그 다음 거는 어디까지 가겠어? 얘가 지금 마 3으로 변할 거니까 얘가 마 5까지 될 거 아니냐?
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9일 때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 얘가 이걸 때 몇 개야? 두 개. 그 다음에 한 개야.
뭔가 보이지? 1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보이지? 그럼 그 다음 거 뭐겠어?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가 되겠잖아. 그럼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잖아. 그래서 마지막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1 곱하기 1 더하기 2 곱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곱하기 이렇게 간다고. 그러면 여긴 다 뭐가 있어? 그럼 15로 묶을게. 그치? 1 더하기 1 더하기 2는 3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은 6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는 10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는 15. 이게 답이야. 이해됐어? 항상 어떻게 되니까 반복되잖아. 무슨 말인지 됐어? 아깝게 쉬운 사람은 아까 걸로 풀어. 이게 쉬운 사람은 이걸로 풀어도 돼. 이해됐어요?